네, 사람마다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고 이어령 교수님은 평생 자신은 우물을 파는 사람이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간증집을 보면은 이 자신은 무엇인가에 대한 갈증이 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 갈증을 때로는 명예로도 채워보고, 때로는 돈으로도 채워보고, 때로는 극장으로도 채워보았지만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았다고, 결국 한계가 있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던 이어령 교수님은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었던 갈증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해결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나오실 때 여러분에게는 어떤 영적인 목마름과 갈급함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하나님과의 그 만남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그 영적인 목마름과 갈급함이 해결되어지는 참으로 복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8장은 영적인 갈급함을 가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와 회복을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이 느헤미야 8장은 오늘 이 성경 느헤미야에서 가장 절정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포로귀환 공동체가 한 사람이 모인 것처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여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때가 일곱째 달 초하루였어요. 이스라엘 달력으로 보면 7월 1일 새해입니다. 7월에는 참 중요한 절기가 세 가지가 있죠. 7월 1일은 나팔절, 7월 10일은 대속죄일, 그리고 7월 15일부터 시작되는 일주일 동안 지속되는 초막절, 이런 중요한 절기가 있는 날이 7월이었어요. 오늘 성경은 이 영적 변화와 영적 회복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변화와 회복의 길을 우리는 세 가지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말씀의 갈급함, 말씀을 향한 목마름이 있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우리 느헤미야 8장 1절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7월 1일 나팔절에 남자든 여자든 모든 사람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 광장에 모인 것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성전뜰에 다 모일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넓은 광장에 모여서 그들은 말씀을 향한 타는 목마름이 생겼습니다. 52일 동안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그 모든 백성들이 힘쓰고 힘써서 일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한 사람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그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온 힘을 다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그들 마음에는 하나님 말씀을 향한 목마름이 샘물처럼 샘솟게 하셨어요. 그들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난한 심령으로 다 함께 광장에 모였던 것입니다. 그때 학사 에스라를 청하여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정말 한 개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가 다 한 마음이 되어서 말씀을 향한 갈망을 가지고 나아갔지요. 그래서 그들은 새해 첫날 모두가 모여서 이 나팔절부터 율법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요즘은 설교의 홍수 시대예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해서 설교를 들을 수 있는 시대가 오늘 이 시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홍수가 나면 마실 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홍수가 나면 오히려 마실 물이 없어요. 그래서 설교의 홍수 시대에 오히려 말씀의 기가를 경험하는 것이 이 시대입니다. 왜 그럴까? 왜 말씀의 기가를 우리는 경험하는 것일까? 저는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 문제가 회중의 문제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설교자의 문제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회중의 문제는 뭐냐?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라는 거예요. 마치 편식하는 것처럼. 여러분, 식사를 할 때도 편식하면 영양 불균형이 생겨서 그 사람의 몸이 강건할 수가 없어요. 그처럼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 들을 때에는 이 영혼의 불균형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취향을 따라서 듣기를 시작할 때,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내용과 방법만을 따라갈 때 강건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의 기가를 경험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말씀을 향한 열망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이 회중의 문제이죠. 설교자의 문제라고 보면 설교자는 유혹을 받습니다. 어떤 유혹을 받느냐? 회중의 귀를, 사람들의 귀에 즐거운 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유혹을 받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기분 좋게 그냥 예배실을 나가면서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싶은 그런 유혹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대언하기보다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는 그런 말씀, 그 말씀을 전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저는 말씀 그대로의 말씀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여러분에게 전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이 사는 길이죠. 그 길이 회복의 길이죠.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성벽 재건에 동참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음과 같이 말씀을 향하여 달려갔어요. 그래서 7월 1일 나팔절 새벽부터 정오까지 약 6시간 동안 그 수문 광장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듣습니다. 만일 제가 6시간 동안 설교한다고 했을 때 이 자리에 남아 계시는 분이 몇 명일까? 도저히 상상이 가지가 않습니다. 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 동안 그 하나님의 율법책, 그 낭독하는 하나님의 율법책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에스라가 낭독할 때에 에스라는 나무 강단에 올라서, 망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 강단에 올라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는데 마치 영적 파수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했습니다. 모두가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을 전하는, 말씀을 낭독하는 에스라나 말씀을 듣는 모든 회중들이 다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열망을 가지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바로 그때가 공동체의 변화와 회복이 일어나는 시작입니다. 정말 성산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향한 갈망이 다 함께 공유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새해 1월에 설교를 하는 저에게나 그리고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에게 이 원색 그대로의 말씀을 향한 갈망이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믿음이 생깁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을 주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어두움은 떠나갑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기 때문에 내 마음에 있는 어두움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다 떠나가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돼요. 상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상한 마음은 치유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어서 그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세요. 참으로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혼의 상처가 치유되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굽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원색 그대로가 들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긍휼이 내 마음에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력한 마음 속에 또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무력한 영혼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에게 새 힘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영혼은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그리고 절대 감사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공동체가 변화와 회복을 경험하기 위한 두 번째 길은, 둘째는 말씀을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깨닫는다는 것은 그 말씀이 내 삶을 해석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해석되어진다는 거죠. 나와 내 삶이 말씀으로 해석되어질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깨달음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5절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율법책을 폈을 때에 모든 백성들이 일어났어요.
율법책을 읽을 때에 모든 백성들이 일어나서 그 율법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전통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모든 회중들이 일어섰다고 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앉아서 듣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전통에는 그런 전통이 있었어요. 특별히 복음서를 읽을 때 다 모든 회중들이 일어서서 그 복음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참으로 이런 전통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느냐? 바로 이 느헤미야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에 일어서서 듣는 그런 전통이 생긴 것이죠. 비록 우리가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마음 중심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 그 마음이 있을 때에 그 말씀이 깨달아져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해석하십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율법의 말씀을 읽고 들었던 에스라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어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들을 때에 우리의 예배가, 참된 예배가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에스라의 오른쪽에 있는 6명, 왼쪽에 있는 7명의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들이 무슨 일을 했느냐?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깨우쳐줘요. 말씀을 해석했습니다. 말씀을 깨달은 백성들은 참으로 그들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 회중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해석하고 말씀을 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설교자를 세우세요. 저와 같은 설교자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여 성도들이 삶 속에서 잘 적용할 수 있도록 도우도록 그렇게 설교자를 세우시죠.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을 때에 친히 성령께서 말씀을 해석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 늘 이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말씀이 말씀을 해석해요. 자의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되고 말씀이 말씀을 해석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말씀이 말씀을 해석해요. 그런 일들이 우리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오늘 말씀을 깨달은 백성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우리 느헤미야 8장 8절에서 9절 상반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기 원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왜 울었을까요? 왜 백성들의 마음속에 그런 슬픔이 밀려왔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28장 15절 32절에 보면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15절 말씀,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여 네게 임할 것이니 이럴 것이니. 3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여러분, 이 말씀은 언약에 불순종했을 때에 그들에게 임하는 저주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처럼 그들이 언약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저주가 임하여 그들이 포로가 되고 그들의 자녀들이 포로가 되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들의 눈물은 탄식의 눈물로만 끝나지 않아요. 그들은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그리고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불순종했던 그들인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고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로 인해서 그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말씀이 신명기 2장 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2절 3절 들어보십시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정말 이 율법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 그 말씀을 따라서 말씀대로 이루어졌구나. 그것을 들으면서 그들에게는 참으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참 불순종하는 죄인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인해서 그들은 울기 시작하죠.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마음을 깨달으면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상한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말씀, 상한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위로하심으로 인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던 적이 언제이십니까? 그리고 죄로 인해서 딱딱해져서 그냥 굳어져 버린 것에 죄로 인해서 딱딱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깨뜨리시기 위해서 말씀 주셔서 그 능력의 말씀으로, 그 긍휼의 말씀으로 깨뜨리시고 변화시켜 주심으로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셨던 적이 언제이십니까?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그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이죠. 그 예배가 변화가 있는 예배이죠. 여러분, 그 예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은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죠. 그런 마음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상한 마음, 그런 마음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예배 가운데 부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며, 또한 우리의 모든 딱딱해져 있는 그 마음을 깨뜨리시는, 그래서 살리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 예배 가운데 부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율법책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 그들은 깨닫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그들의 삶을 터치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회개인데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회개요, 그것이 참된 부흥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산 공동체 속에 이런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있었어요. 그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주시는 위로가 있었어요. 그 위로의 말씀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이 말씀을 주셨어요. 슬퍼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어지고 회개의 눈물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기쁨을 마구마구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샘물이 샘솟듯 이 기쁨의 샘이 터지도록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이 기쁨의 샘이 터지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 계속 예배 때마다 일어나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신앙은 단순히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 기쁨이 참된 기쁨이죠. 여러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했을 때 이 힘은 피난처를 말합니다. 피난처, 방파제, 요새를 가리켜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요, 우리의 요새가 된다라는 것이죠. 피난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자신과 공동체의 변화와 회복의 시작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때에 우리 자신과 우리 공동체 가운데 변화와 회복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회복시켜 주시죠. 그래서 늘 주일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이 갈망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참으로 선포할 말씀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준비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오늘 이 성경 에스라와 모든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말씀을 향한 갈망을 가졌듯이 저와 여러분이 다 함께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향한 갈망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